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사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선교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백석대학교 교수이신 송병원 목사님을 강사로 모십니다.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선교 임원회의 및 기도회는 오늘 오후 네 시 새가족 영접실에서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춘계 부흥성회가 있습니다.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이란 주제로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세계로 금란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주성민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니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원천 창조과학교실이 있습니다. 춘계 대신방 일정입니다. 어린이 축제 관계자 모임이 있습니다. 사단법인 서울청소년 효행봉사단 봉사활동이 있습니다. 세례 및 입교 교육이 있습니다. 기관장 및 재직부서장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은 의료 미용 선교팀의 날입니다. 수고로 힘쓰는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